안녕하세요 여러분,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 자, 지난 한 주도 잘 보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일단 많이 추워요. 아침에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지금 이번 주에는 제가 혹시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요즘 의류관리기 또 핫 이슈입니다. 요번에 이제 삼성에서 에어드레서가 출시되면서 저희가 뭐 삼성, 엘지 스타일러와 에어드레서의 싸움. 자, 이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까 제가 예고한 대로 오늘은 드디어 우리 삼성의 에어드레서와 엘지의 스타일러가 한번 경쟁 구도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처음에 토론식으로 아까 제가 고민을 했는데 그랬다가 또 혹시 싸움 날까봐 각 브랜드로 전문 직원들 모시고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신상품인 에어드레서를 전문적으로 설명해 줄 우리 구자민 매니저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어제도 봤는데요.
예, <laughs> 맨날 맨날 잘 지냅니다.
<laughs> 지금 예, 지금 뭐 시청자분께 인사 한번 드릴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삼성 제품을 소개해 드리러 왔습니다. 예, 확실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우리 자민 씨 좀 긴장인 것 같아요. 긴장할 필요 없습니다. 시청자분들 저희가 미리 말씀드리면 요 두 모델은 지금 저희가 시연용 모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제품에 투명이 안 돼 있다. 요거만 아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가 시연용 잘 보일 수 있도록 해놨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민씨 제가 살짝 빠져 있을게요. 우리 한 뭐 오 분 정도 마음껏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우리 올해 에어드레서의 특징과 좋은 점 뭐 비교 설명해도 되고 조금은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데 너무 비방적인 건 제가 커팅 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고객님 이천십팔 년도 에어드레서 이제 출발합니다. 고고싱!
예, 안녕하세요. 이번 기회에 에어드레서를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의류관리기 좋다는 건 알고 계셨는데, 아, 이거 막상 큰 돈 주고 사기에는 약간 기능적으로 부족함이 있지 않은가 그래갖고 많이 망설이셨잖아요. 근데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드디어 삼성에서도 의류관리기를 출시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음, 세탁기 스팀 기능도 있고요. 에어컨의 바람 제어 능력도 있고, 그리고 건조기의 저온 제습 능력, 그리고 냉장고의 냄새 탈취 능력, 그리고 공기청정기의 필터 기능까지, 그리고 부록으로 음, 제습기의 제습 능력까지 다 겸비한 만능 의류 건조기라, 의류 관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자민씨 그러면 안에 한번 열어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왜 앞에, 앞에 나열했냐고 하면 리얼 케어, 리얼 청정, 리얼 탈취, 리얼 살균을 설명드리려고 앞에 장황하게 설명드렸는데요. 먼저 리얼 케어가 왜 리얼 케어냐 한번 보시면 의류를 바깥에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안에도 제트 에어가 쏴, 쏴주기 때문에 예, 안쪽까지 전부 다 케어가 되기 때문에 리얼 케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청정이라고 하면 미세먼지까지 다 잘 걸러내야 되잖아요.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예, 집진 시설이 안쪽에 미세먼지 집진 시설, 그리고 밑, 밑에는 보프라기 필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를 한 대 넣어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리얼 탈취, 기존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팀이 그냥 올라와서 그냥 올라와서 해주는 거에 플러스 돼서 제트 에어랑 스팀이랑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스팀 능력, 살균 능력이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보통 표준 코스로 하면 한 몇 분 정도 걸리죠?
예, 표준 코스 같은 경우에는 오십 분 내외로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급속 모드로 하시면 이십 분 내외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
그리고 예, 스페셜 모드가 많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원하는 거 뭐 가죽이라든가 패딩이라든가 교복이라든가 맞춤형으로 케어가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급속 모드로 하셨을 때는 단돈 십팔 원, 전기세가 십팔 원밖에 안 드니까 한 뭐 한 달 내내 사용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잠시 일단 제가 카메라 좀 원위치 좀 할게요.
예. 그리고 기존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탈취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삼겹살, 삼겹살 많이 드시잖아요. 삼겹살 같은 경우에는 기름기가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스팀만으로는 탈취가 백 퍼센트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에 들어있는 냄새 분해 필터가 따로 있기 때문에 냄새에 관해서 구십구 퍼센트 전부 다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홍박사가 출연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솔직히 뭐 개인적으로 또 저는 콕콕 찌르는 타입입니다. 뭐 간잡밥은 못 씁니다. 시청자분들 제 성격 아시잖아요. 그러면 에어드레서가 솔직히 후발주자잖아요. 후발주자잖아요. 그러면 하나만 여쭤볼게요. 삼성, 아, 엘지 스타일러보다 우리 에어드레서가 이것만은 좋다.
네.
단독 뭐 어떤 거 하나 말씀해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일단 쓰시면서 소음이 많이 안 나요. 왜 고객님들 보시면 밤에 많이 돌리시잖아요. 애들 집에 오면 뭐 다섯 시, 여섯 시, 그리고 애들 공부 좀 이제 퇴근하면 일곱 시쯤에 돌리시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십일 데시벨, 사십육 데시벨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 사십일 데시벨이에요.
공식적으로 나온 거 맞아요?
예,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예.
근데 사 데시벨밖에 차이가 안 나네 라고 말씀하시겠지만서도 사 데시벨이면 이 점 오 대, 얘가 이 점 오 대 돌리는 거랑 얘 한 대 돌리는 거랑 소음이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애들 막 공부하고 있는데, 저녁 때 공부하고 있는데 이 스타일러, 이 기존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공부가 방해될 정도로 소음이 났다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조용하게, 그리고 전기세도 덜 먹게 그렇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예. 아, 그러면 제가 설명 정말 잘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삼성 에어드레서는 여기서 종료하고 잠시 후에 스타일러 원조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예, 여러분, 우리 구자민 매니저의 에어드레서 정말 출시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명품, 명품 가전의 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정말 설명하겠습니다. 자, 매니저 먼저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그러면 연속되는 이제 전쟁, 이제 엘지의 스타일러가 출동합니다. 우리 스타일러 출연, 출연을 해주실 당연히 누구겠습니까? 우리 오병윤 매니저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매니, 오병윤 매니저 출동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번에 김치냉장고 할 때 왜 아드먹죠?
아, 내가 오늘 뭔가 열심히 보여주려고 안 하는데, 그러고 말이 너무 많네요.
아,
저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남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역시 카메라만 돌리면 이 야성미가 어디서 나오는지 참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스타일러를 설명할 건데, 자, 스타일러 열심히 해주실 거죠?
네. 네, 오늘도 한번 열심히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타일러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고고싱!
자, 스타일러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주요, 뭐 소음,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기본적인 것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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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빠. 아, 왜 이렇게 청소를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먼지가 많지? 아, 미지씨 이거 좀 털어주세요. 아. 어, 지금 미지씨 지금 뭐 하는 거, 선풍기도 지금 벗겨 쓰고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아, 저 먼지 좀 털어드리려고요.
아, 미지씨 먼지를 선풍기를 털립니까? 아, 아이고, 아이고, 진짜.
네.
미지씨 옷 선풍기 쓸 때, 옷 할 때 선풍기 이렇게 밀어요. 퍽퍽 털어야죠.
아니요. 네네.
아, 아, 일단, 일단 나계세요. 아유. 내가 오늘 진짜 몸도 찌뿌둥한데 내가 오늘 춤도 한번 좀 춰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아, 미지씨, 잠깐만, 잠깐만. 아, 저 혼자 추기 좀 민망하네, 내가 진짜. 아, 내가 아까 옷도 지금 먼지도 묻었고 내가 지금, 아, 춤 한번 춰야겠다. 이거 포 한번 붙여보실래, 이렇게. 우리 민망하니까 딱 세 장 붙입시다. 자, 우리 한번 춤을 한번 춰볼까요? 자, 우리 춤 한번 춰봅시다. 아이고. 어, 어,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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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샀으면 너무 좋네, 이거. 안 떨어지네, 이거. 자, 먼지 떨어집니다. 자, 어, 이거 네, 저 켜주세요. 자, 스타일러, 에어드레서 정말 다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우리 원초적으로 옷에 먼지가 묻으면 바람 안 떨어집니다. 모두 먼지를 털어주려면 그래도 어머니 밖에 나가서 얘야 이불 좀 털어온나 그러면 선풍기 뭐하고 있습니까? 엄마가 문 매랍니다. 어머니 뭐하고 있니? 어, 바람이 털어줄 거예요. 아이고, 엄마한테 벽다구 막습니다. 벽다구. 팍팍 털어야 되거든요. 스타일러 소음, 아, 다 제품 다 좋죠. 다 좋아. 바람으로 털어주고 먼지도 털어주고 다 좋은데, 자, 우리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바람보다는 흔들어 주세요. 싸이가 항상 얘기합니다. 흔들어 주세요. 노동자도 얘기합니다. 흔들어 주세요. 항상 흔들어주는 스타일러. 저는 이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명 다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제가 카메라 원위치 좀 할게요.
역시 제가 홍박사 다시 나왔습니다. 역시 우리 병윤 매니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역시 제가 오늘도 속에서 짐승을 끄집어낸 거 맞죠? 맞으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너무 고생하셨고 가면 제가 단독 인터뷰 하나만 질문하겠습니다.
네.
뭐 당연히 원조니까 좀 더 오래됐고 뭐 지금은 스타일러 자리를 잡았고 에어드레서가 후발주자지만 제가 볼 때는 에어드레서에는 있는데 스타일러에 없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헤파 필터 부분을 이야기를 하던데 제가 알기로도 헤파 필터가 있으면 미세먼지 더 걸러줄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엘지 측에서 스타일러 대표로서 어떻게 답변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타일러도 너무 잘 만들었고 에어드레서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스타일러는 얘들은 옷에 뭐 냄새를 빼고 공기청정 뭐 이런 쪽을 설명을 한다면, 엘지는 깨끗한 옷, 그냥 먼지 털어주고 미세먼지, 미세먼지를 돌려주면 보통 일반 제품들은 청정만 하기 때문에 당연히 냄새도 빠지고 정말 좋죠. 하지만 엘지는 관리입니다. 관리. 내 몸에 먼지가 묻어있고 미세먼지가 돌아다니면 드라이도 해주고 이런 깨끗한 옷을 원한다고 하면은 스타일러가 좋고, 고객님이 생각했을 때 아, 내 옷은 냄새도 빼고 싶고 청정도 하고 싶다 그러면 비용은 조금 더 들어가지만 삼성 제품을 구매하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병윤 매니저 너무 고생하셨고, 그럼 제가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병윤 매니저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설명 잘 들으셨습니까? 오늘 우리 구자민 매니저의 에어드레스와 오병윤 매니저의 스타일러, 과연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선택은 고객님이 하시는 겁니다. 홍 박사가 내리는 마지막 정의 하나 내릴게요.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원조 스타일러는 뭐? 깨끗한 옷을 고객님께 선사한다. 그러면 말 그대로 삼성의 에어드레스는 뭐? 고객님께 건강한 옷을 선사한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 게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정말 두 제품 다 좋은 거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일러나 에어드레서, 의류관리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가전제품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듬뿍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제발.